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10, 9, 8, 7, 6, 5, 4, 3, 2, 1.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내 모든 생각들을 주께 맡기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전부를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내 모든 생각들을 주께 맡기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전부를 받아주세요.
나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그 크신 사랑 모두 기억할 수 있을까? 나 평생 주님만을 따르겠어요. 나의 모든 걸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내 모든 생각들을 주께 맡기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전부를 받아주세요.
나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그 크신 사랑 모두 기억할 수 있을까? 나 평생 주님만을 따르겠어요. 나의 모든 걸 주님께 드려요. 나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그 크신 사랑 모두 기억할 수 있을까? 나 평생 주님만을 따르겠어요. 나의 모든 걸 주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19가 더욱 심해져서 힘든 가운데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같이 모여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있는 곳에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감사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일주일 동안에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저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새빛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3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네, 여러분, 이번 주부터 특별한 절기가 시작이 됩니다. 어떤 절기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기 그 전까지 기다리는 절기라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이 대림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 태어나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기다릴 수 있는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1년 중에서 딱 한 번 특별한 날이 있죠. 그것은 바로 생일입니다. 우리가 생일을 기다리는 것처럼 내가 이 생일날 어떤 것을 받을까, 이 생일날 어떤 것을 하고 어떤 기쁨을 나누고 어떤 것을 가족들과 함께 나눌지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1년에 딱 한 번 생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생일을 기다리는 것처럼 이 성경을 통해서 누군가 예수님을 정말 간절하게 기다렸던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시므온 할아버지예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메시아가 올 것이다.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왕, 이스라엘의 왕이 나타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렇게 전해져 내려왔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구약 성경까지 나오고 난 후에 신약 성경이 다시 나오기까지의 400년이라는 시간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암흑시대처럼 그렇게 조용하게 지내왔어요. 그런데 시므온 할아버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간절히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면서 그렇게 기다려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시므온 할아버지를 조롱하고 욕하기도 했어요. 지금 시간이 얼마나 많이 지났는데 100년이 흐르고 200년이 흐르고 300년이 흘렀는데도 아무런 왕조차 나오지 못하는데 무슨 그런 사람을 기다리냐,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었지만 이 시므온 할아버지는 자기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이 시므온 할아버지는 경건하고 의롭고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어요. 이 시므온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까먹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을 붙들면서 살아갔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동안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볼 수 있도록 주님 이 길을 열어주세요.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있는 동안 다시 오실 메시아를 보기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간절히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살아갔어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어느 날 성전에 이 기도를 하러 갔어요. 그런데 성전에 들어갈 무렵에 어느 부부가 한 아이를 안고 성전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어요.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 마리아와 요셉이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께서 잉태하게 하신 예수님을 안고 성전으로 나와왔어요. 왜 성전에 나와왔냐면 유대인은 아기가 태어나면 7일 후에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문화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시몬 할아버지는 이 마리아의 품에 안긴 이 아이를 보면서 딱 알아챘어요. 이 아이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이다. 이스라엘을 다시 구원할 모든 백성들을 구원시킬 메시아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단번에 알아차리게 된 거였어요. 시몬 할아버지는 이 마음에 정말 뜨거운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그 마음이 벅차 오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마리아와 요셉에게 다가가서 이 아이를 안고 하나님께 경배와 그 예배를 드리게 되었죠. 이 아이는 우리의 빛이고 우리의 영광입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다는 그 크나큰 감격에 젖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시몬 할아버지는 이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아이는 이스라엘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할 분이십니다. 그러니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백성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뜻입니다. 오랜 시간 약속을 잊지 않고 시몬 할아버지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죠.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이 대림절의 시간 동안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하고, 이 대림절을 통해서 영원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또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과 함께 많은 은혜를 누리고 우리가 새롭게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이 기쁨의 성탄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귀한 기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므온 할아버지처럼 다시 오실, 언젠가 우리 안에 오실, 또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한 주 동안 또 승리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대림절의 기간 동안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를 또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싶어 하시는 예수님을 간절히 붙잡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마음이, 삶의 우리의 기준이 항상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기준이 세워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기쁨의 성탄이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성탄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제 미션 퀴즈가 나갈 거예요. 미션 퀴즈의 정답을 꼭 적어서 반 선생님에게 보내줘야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잊지 말고 꼭 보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오늘 특별한 절기가 시작돼요. 이 시몬 할아버지는 이 절기를 간절히 기다렸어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이 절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말씀의 정답을 꼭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